드디어 완도 돌문어가 나왔습니다. 탱글탱글하고 맛있는 완도 돌문어고요. 돌문어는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망 포함해가지고 무게가 재기 때문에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. 완도 돌문어입니다. 그리고 전복입니다. 전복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완도 전복 사, 오 미 사이즈부터 오, 육 미, 육, 칠 미, 칠, 팔 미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고요. 전복이 굉장히 크고 싱싱합니다. 오늘까지 그 시단이 다 가능하니까 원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전복 원하신 분들 지금 전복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전복이 굉장히 크고 싱싱하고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전복을 구매해주고 계십니다. 전복이 가장 크고 맛있습니다. 전복을 꼭 구매해 주세요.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는 왕특대 전복입니다. 그리고 할 꽃게입니다. 어, 살아있는 꽃게를 얼음 채워서 보내드립니다. 일 킬로그램에 세네 마리 전후로 들어가는 할수꽃게고요. 꽃게가 정말 싱싱하고 맛있습니다. 이 시기에 꽃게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? 정말 맛있는 할수꽃게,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. 너무너무 맛있는 할수꽃게입니다. 살아있는 꽃게를 얼음 채워서 보내드립니다. 부세 보리굴비입니다. 부세 보리굴비 열 마리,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 원산지는 중국산입니다. 가공 영광에서 했고요. 맛있는 부세 보리굴비를 꼭 드셔보세요. 그리고 보시면은 완도 해삼입니다. 어, 해삼이 굉장히 귀합니다. 해삼이 굉장히 귀하다 보니까 어, 정말 어, 몸에도 좋은 해삼, 그리고 어, 양식 새우입니다. 어, 신안 할새우이고요. 살아있는 새우를 얼음 채워서 보내드립니다.